안녕하세요. 탱구리입니다. 오늘은 이미지 인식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미지 인식은 어, 이 스크립트에 보시면 이미지 인식이라고 따로 있고요. 어, 인식 관련된 거는 숫자, 영문, 한글, 게이지, 개수, 위치, 색상 개수, 색상 추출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고요. 저도 이 개수, 위치, 색상 개수, 색상 추출 이 부분은 어, 많이 사용해보지 않아서 여기를 보면은 개수는 서치내내 동일 이미지 개수의 그룹, 그룹 개수를 그룹에 보관이라고 해서 어, 이 이미지 판단과 비슷한데 그 판단의 범위 안에 있는 그 동일 이미지 개수를 이제 그 그룹에 보관하게 되는 거고요. 위치 같은 경우는 좌표 값을 각 항목에 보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제 제가 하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색상 개수는 지정 항목, 단일 항목 이미지의 색상별 개수를 색상 테이블 항목에 보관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이미지 안에 있는 색상의 개수를 어, 항목에 보관하는 것 같고요. 지정한 모든 항목들의 좌표 색상 값을 각 항목에 보관이라고 하는 게 어, 위치랑 색상 추출이랑 비슷하게 사용할 것 같은데, 이것도 똑같이 어, 무슨 범위 내에 있는 색상을, 그러니까 지정한 구간에 있는 색상들의 뭐 색상들의 뭐 구분된 것을 뭐 항목에 보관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한번 이것도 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숫자, 영문, 한글, 게이지 이 네 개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사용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어, 바로 설명을 한 다음에 이 뒤에 걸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숫자, 영문, 한글인데요. 숫자, 영문, 한글 같은 경우는 어, 전 강의에서 봤듯이 이렇게 이미지 인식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십삼 엠 이거 일구칠일, 뭐 일넘구일, 뭐 따옴표 뭐 쏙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미지 인식 이렇게 잘, 잘못되긴 하는데 우선은 이렇게 인식된다고 가정하고 이미지 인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그룹 목록에 보면 이, 이 이미지인데요. 그냥 이미지라고 이미지를 정하고 이 이미지, 이 이미지를 인식과 동시에 이 그룹에 있는 이, 이 value 값에다가 넣는 거고요. 어, 이 숫자로 지정하게 되면 이거를 재생하면은 여기서 이 숫자 일구칠일로 검색됐던 이 숫자만 이제 여기에 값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생을 한번 하게 하고 다시 끄면은 뭐 일구칠일인데 일구일일로 바뀌었죠. 근데 이 이미지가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에 이 숫자는 바뀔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숫자에 관련된 이 오씨알 인식된 이 숫자에 관련된 것만 인식돼서 들어가게 되고요. 영어, 영문으로 하게 되면 한글이 없는 이제 뭐 투문이랑 영문만 해서 인식이 되게 될 거고요. 또 보게 되면 이렇게 십구 엠 이렇게 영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글로 한번 해볼게요. 한글로 한번 인식을 하게 되면 어, 이거는 오씨알이 십구 엠으로 잘 됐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이렇게 한글이 있는 이런 문자 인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한글은 특별히 진짜 한글을 인식해야 되는 경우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고요. 왜냐하면 인식률이 좀 떨어져요. 한글 인식률이 오씨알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를 뭐 효과를 이용해서 잘 만들면 잘 인식이 되는데 글자가 좀 작은 거는 잘 안 되니까 잘 이용하지 않고요. 이 문자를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M이 정말 잘 인식이 된다 그러면은 내장함수에 무슨 교체나 분리라는 게 있어요. 이런 분리 문자로 이용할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뭐 글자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시프트가 고정이고 앞에만 바뀐다 그러면 이 앞에까지만 범위를 잡아서 뭐 미터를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십구만 인식하게 되면 숫자를 이용하는 게 가장 좋고요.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는 만드는 사람들이 조금 창의력을 발휘해서 만드는 게 맞습니다. 게이지 같은 경우는 게이지는 이런 체력 게이지 관련된 거를 인식하는 거고요. 어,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게이지 같은 경우는 스샷을 찍어서 인식을 제대로 해보기 위해서 조금 앞에 걸 제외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얇은 이미지로 뭐 깔끔하게 검-, 빨간색만 됐죠. 어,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해서 게이지를 검색하게 되면 백 퍼센트가 나와요. 지금 빨간색으로 정확하게 다 돼 있으니까 백 퍼센트가 나오겠죠. 와, 이 게임 체력이 초반에는 거의 안 달아요. 어, 우선 어떻게 맞는 걸로 해가지고 체력이 좀 달았는데요. 어, 이렇게 게이지를 확인해 보게 되면 조금씩 달군이 있어요. 달군이 있는데, 달군이 있는데 아까보다 많이 달았죠. 이렇게 달아서 체력이 계속 퍼센테이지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이고, 게이지 보면 이렇게 계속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게이지가 떨어지는 게 이제 게이지 방식이고요. 게이지로 해서 적용 재생해서 보면은 이게 이렇게 소수점으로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는 개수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 그룹의 이제 서치 영역을 미리 보기 하고 여기 보면은 플러스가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 잡고요. 네 개가 나, 네 개 나오게 한번 인식을 해볼게요. 서치 영역을 잡고, 어, 이미지는 이 플러스, 아이고, 이 플러스를 인식해 보도록 할게요. 플러스 인식하는데, 플러스 인식하는데 이 배경이 계속 바뀌겠죠. 조금씩이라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채널을 이용해서 이 배경을 지울게요. 어, 채널이 진짜 좋으면서도 이미지 인식률을 높이는데 짱이에요. 자, 이렇게 십자를 어느 정도 맞춰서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고요. 이 인식률에 맞, 높으면 개수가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적용을 하고, 자, 이미지 검색을 하고 이게 개수 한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이미지 개수, 이 찾은 이 이미지 안에, 이, 이 그룹 안에 이 사라는 게 네 개가 찾아서 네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개수를 찾을 수도 있고요. 이것도 궁금하네요. 똑같이 하고, 어, 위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치하면 어떻게 되는지 재생을 했고요. 하면은 어디 있어? 하면 이 좌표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추가를 해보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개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좌표가 또 바뀌었네요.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안 바뀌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왠지 이거인 것 같아요. 그룹 이미지라고 전체를 한 다음에 해보면 어, 검색된 좌표가 나오는데 안 되네요. <laughs> 안 되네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이미지를 하나 가지고 좌표를 여러 개를 구해오는 걸 최근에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어, 그 방법은 나중에, 어, 원래 스샷인데 스샷 고급 기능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좀 더, 어, 필요하다 싶을 때 한번 다른 강의로, 어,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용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제가 참고해서 나중에 보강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 개수죠. 이것도 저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는데 색상 개수 같은 경우는 색상 테이블 항목에 보관이라고 적혀 있네요. 뭔지 모르겠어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재생. 그럼 어떤 값이 나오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이 색상도, 어, 뭐 잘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잘 못하겠네요. 어, 어, 이거 <laughs> 색상이 이렇게 나왔죠? 어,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안에 있는, 어, 색상의, 어, 범위들을 추출해서 이렇게 이 안에 있는 색상들을 이렇게 나열해서 이렇게 뭐 보여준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기준에서 어떻게 나열돼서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고요. 어, 뭐, 요 검색의 기준은 보통 오른쪽 아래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오른쪽 아래서부터 색깔이 비슷하지 않은 내용들을 이렇게 쭉 하는 것 같아요. 음, 추출은 이제 이 이미지에 대해서 색상들을 쭉 추출해서 이 그룹 안에 넣는 것 같은데 많이 넣고 있죠. 이렇게 다 다른 색상이 넣어지고 있어요. 보면 네, 숫자가 다 다르거든요. 이제 색깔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비슷하다 보니까 이 색상 숫자는 별로 변하지 않는데 이게 이렇게 추출이 되는 것 같아요. 색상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어, 사실 이렇게 되면은 아까 이것도 이런 방식이면 아까 이것도 돼야 되는데 얘는 왜 안 됐을까요? 어, 얘는 안 되네요. 좌표가 다 안 되네요. 아무튼, 어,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건데, 어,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색상 추출 같은 경우는 뭐 저 어떻게 해서 필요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인식 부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